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 가족의 범사를 주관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으로 오늘을 시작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입술이 찬양으로 가득하고 오늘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연결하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예수님을 나도 생명 다하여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기도가 사랑의 노래가 되게 하옵소서. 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읽게 하시고, 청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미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맛보아 알게 하시고, 촉각으로는 말씀을 실천하게 하시고, 입술로는 말씀을 전하고 발로는 복음을 전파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선이 약하고 악이 강하다는 믿음을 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악을 이기는 강함을 갖는 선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땅에서 살지만 하늘에서 사는 것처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만 바라보며 산소망으로 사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분열, 사기, 혼란, 거짓, 전쟁, 저주, 코로나십구는 소멸될지어다. 각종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폐질환, 이목구비 질환, 오장육부 질환, 정신질환, 피부병, 부인병, 장염, 통증, 비염, 천식, 디스크, 관절염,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